여기는 없어요. <clears throat> 꽂아놓고. <clears throat> 저는 이게 오, 광산이다. 다이아몬드 발견했다. 오, 다이아몬드 발견했어. 오, 이런 홀리 쉣. 오, 세 개다. 우리 광산을 발견했어요 지금요. 나무 걱정은 할 필요 없어요. 예. 나무 걱정은 할 필요 없어. 우와, 또 다이아몬드야. 우와, 뭐야? 오, 오, 우와, 우와, 씨. 오, goddamn. 오, 내가 죽은 줄 알았어. 아, 들었죠? 와, creeper였어, creeper. 오, creeper, creeper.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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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와, 씨. 자, 이거 빨리 팔게요. 내 방어구가 하나도 없어. 야, 다이아몬드 지금 몇 개라, 지금. 지금 내 본금에 다이아몬드 몇 개라. 야, 이거 동영상 찍어야 된다, 이 동영상. 이 동영상 찍어야 된다. <clears throat> 동영상 찍어야 돼. 진짜. 자, 동영상 한꺼번에 이 친구를 내 잘못 들은 거 아니죠? 한꺼번에 개다 캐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대충 할 때 10개 이상은 넘을 것 같아. 어? 잘못 들은 거 아니지? <clears throat> 한꺼번에 캐도록 할게요. 한꺼번에. 내 잘못 들은 거 아니죠? 뭐야, 또 이거 또 그거 있어. <clears throat> 오, 역시 광산은 좋아. 두 개 더 있어요. <clears throat> 야, 먹자, 먹자, 먹자. 오케이. <clears throat> 한꺼번에 캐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렇게 그런 것 같아. 예. 일단은 지금 있는 도끼로 해가지고 꽃게로 해서 <clears throat> 주위에 있는 광석부터 먼저 캐도록 할게요. 예. 광석이 중요하니까 광석부터 캐고 난 다음에 다이아몬드가 있으니까 다이아몬드를 캐도록 할게요. 예. <clears throat> 저기 있어요. 예. 아, 시청자요? 시청자 많이 바라는 건 아니야. 아, 여기서 나왔어요. 걔가. 절로 안 가볼게요. 와, 운이 좋았어. 잠깐 죽을 뻔했거든요. 아시고 계셨어요? 나 죽을 뻔했어요. Cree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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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er. 아이씨, 미친놈. 에이, 미친놈. 광석 캘게요. <clears throat> 아니요, 스포는 모르겠어요. 그냥 그 있는 것 같아. 아니, 내가 지금 방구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옆에서 터지면 바로 죽어요. 빨리 캐고 나와야 돼요. <clears throat> 자, 빨리 캐가지고 빨리 가야 돼요. 좀비 소리죠? 좀비 소리예요. 정말 기분 나쁜 좀비 소리. 좀비는 한두 대 맞아도 돼. 안 죽어, 괜찮아. 올라갑시다. 에? 어둡죠? 불 좀 켭시다. <clears throat> 자. 빨리 캐야 돼요. 좀 어둡죠? 좀 밝힐게요. 여불땡이는 이렇게 안 하는데, 네. 이렇게는 안 해. 신경 써요. <clears throat> 예. 갑자기 광물이 많아졌어. <clears throat> 자요. 오, cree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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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er. Creeper예요. 오, 그 뭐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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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씨.
요 안에 다이아몬드 있고, 요 다이아몬드 있고요. 우측으로 돌아가면 또 다이아몬드 있죠. 그 다이아몬드를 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3시까지 하도록 할게요. 3시까지. 지금 1시간, 1시 37분이네. 1시 반 남았네. 자, 다이아몬드 캐도록 할게요. 몇 개인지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입니다. 총 다이아몬드 수 6개였습니다. 6개. <clears throat> 자, 일단은 광산 탐험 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뭐, 다 못한다니까. 그거 어디 다 해. 안 된다니까. 안 되는 걸 자꾸 되라 하네. 한 대까지 해본다고 그랬잖아, 내가. 안 되는 걸 되라 그래. 안 된다니까. <clears throat> 다이아몬드 여기 있어요. 여기 또 다이아몬드 있어요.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잘못하면 큰일 나요. 죽어요. 죽는다니까. 자, 다이아몬드. 하나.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오, 빙고. 와. 오, 이런. 이런, 이런, 이런. 내가 내 갈 길을 묻어버렸다. 자, 메꿔주고요. 아까 일로 갔었죠? 일로 갔었을 거예요. 일로 가는 게 맞아요. <clears throat> 일로 가는 게 맞았어요. 어디였더라? 일로 갔던가? 다이아몬드 있는 곳이? 여기는 아니야. 여기 아니야. 보통 11시 시작하는데요. 요즘 좀 늦고 있어요. 약간씩 약간씩 늦고 있어요. 응. 여기요, 여기. 여기 다이아몬드 있었을 거예요. 다이아몬드 있죠? 자, 한 개, 두 개. 두 개밖에 못 얻었어. 아, 근데 성과가 좋아. <clears throat> 오케이. 다이아몬드 얻었어요. 총 다이아몬드 지금 17개의 다이아몬드를 얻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17개의 다이아몬드 얻었어요. 네.
길이 막혔어요. 여기는. 길이 있는데? 다시 다이아몬드. 다시 다이아몬드예요. 좀비 소리가 약간 들리네요. 좀비가 일로 나오겠네요. 요 건너편에 있어요. 뒤쪽에. 다이아몬드. 자. <clears throat> 예. 오, 다이아몬드. 야, 내 이따 야생하면서 다이아몬드 이렇게 많이 얻어보긴 처음일세. 다이아몬드 몇 개야? 어? 동영상 하나 뽑겠네. 야, 다이아몬드 스물 몇 개라. 다이아몬드만. 예. 다이아몬드 스물 몇 개야 지금. 자, 여기다 27개. 다이아몬드 미션은 끝났어요. 예, 다이아몬드 미션은 끝났고요. 빨리 끝나지. 이거 13개예요. 44개 이거 다 돼가요. 한 세트 다 돼가요. 근데 이거 청금석은 안 나오고 있어. 다이아몬드. <clears throat> 또 다이아몬드 또 있다. 와, 뭐야 이거? 뭐야 저거 다이아몬드? 역대급이야. 야생하면서 오씨. 오, 뭐야? 오씨. 어두워서 안 보였어. 빼꼼샷, 빼꼼, 빼꼼. 여기 있지? 그래. 그래, 네가 거기 있지. 그래, 있을 것 같더라. 오우씨. <clears throat> 자, 다이아몬드 캡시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자, 이걸 왜 파냐고요? 이거 버리려고. 오케이, 버렸어요. 불 피워놓고 다 진입. 진입합시다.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보이죠?
스켈레톤 있어요. 오케이. 우와! 우와, 씨. 오우, 씨. 다이아몬드 이거 캐요. 오케이, 오케이. 끝났어요. 끝냅시다, 끝냅시다. 자, 됐어, 됐어. 와, 요거 편집해야겠다. 아, 이거 편집합시다. <clears throat> 네, 편집합시다. 할게요. 다시 복귀. 복귀할게요. 한 2개 정도 나올 것 같아. 막판에. 예, 식사하세요. 난 잘 거라. <clears throat> 예. 편집할 겁니다. 이거. 막판에 다이아몬드 구했던 거. 총 38개 다이아몬드를 구했어요. 와, 38개 다이아몬드 구했어요. 요건 편집해가지고 올릴 겁니다. 두세 개 정도 같이 해가지고 <clears throat> 다이아몬드 나온 거 내가 편집해서 올려놓을 거예요.